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음, 여기 한 변의 길이는 일이고 한 변의 길이는 이다. 자, 그랬을 때 마지막 줄 읽어보면 되겠죠? 어, 중간에 읽을 필요 없다. 음, 나중에 한번 읽어보면 돼. 자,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하여 n번째 얻은 그림 알엔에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limit 에스엔, 자, 색칠되어 있는 부분 어, 면적 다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게 초항이고 두 번째 다 더하면 될 것 같아. 그럼 초항하고 공비를 구해야 되겠는데, 자, 초항을 먼저 구하면, 자, 공비는 쉽게 나올 것 같아. 초항 속에 이제 공비가 어, 쉽게 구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것 같으니까. 자, 그러면 초항을 좀 구해야 되는데, 이 안쪽에 사각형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한 대각선에 의하여 만들어지는 두 직사, 직각삼각형의 내부에, 직각삼각형 내부에 길이의 비가 일 대 이, 일 대 이가 되는 두 직사각형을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 이거죠. 그럼 여기가 T, 이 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구하면 되겠다. 그런데, 그런데 보면, 어, 이 넓이는 이제 초항을 구해야 되는데, 근데 요거랑 요거랑 지금 평행이니까, 자, 이각하고 이각하고는 동위각으로 같죠. 동위각으로 같고, 여기가 이제 수직이잖아, 수직. 여기 수직이니까 얘랑 얘랑은 닮은 꼴이에요. 이렇게 여기랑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도 닮음인데, 왜냐면 여기가 수직이거든. 그러면 동그라미랑 X 합한 게 구십 도니까 여기 X니까 여기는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여기가 X가 돼. 여기 수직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그럼 여기 다 닮음, 닮음, 닮음인데, 닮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면 되는데, 이 대각선, 이 그 삼각형 모양이, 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일이고 여기 이고 이렇게 되면은 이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 루트 오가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럼 변의 길이가 일 대 이 대 루트 오 그러한 비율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 어, 여기가 t가 되면, t가 되면 이 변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변의 길이는 지금 요거에 대해서 요거 빗변의 비니까 늘어났죠. 요거에 대해서 요거 늘어났는데 얼마만큼 늘어났어? 이분의 루트 오 배다. 여기가 길이가 t인데, 음, 요 변의 길이는 t에다가, 어, 이것 대 이거의 비율, 이것 대 이거의 비율 이분의 루트 오 배다. 이분의 루트 오 한 개 여기서부터 요 변의 길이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죠. 근데 여기 이티였고 여기는 줄어들었잖아요. 그죠? 요거에 대한 요거의 비율 루트 오분의 일 배가 되는 거야. 자, 음, 조그만데, 자, 이쪽 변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변의 길이는 여기가 변의 길이가 이티였는데, 이티였는데, 자, 이것 대 이거 빗변분의 작은 변의 비율로 줄어드니까 루트 오분의 일 배, 루트 오분의 일 배가 되어서, 자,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두 개의 합이 일이 되도록 어, 구하면 t를 구할 수가 있다. 자, 이 길이와 이 길이 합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루트 오티, 그거랑, 자, 이 길이가 루트 오분의 루트 오분의 이티. 음, 루트 오분의 이티. 이티. 자, 이 합이 일이다. 음, 그래서 t를 구하면 돼. 자, t를 구하면 이거랑 이거랑 곱한 게 이티 제곱이니까 초항이 나오죠. 음, t만 구하면 되겠다. 그럼 여기를 좀 t로 좀 묶어놔서 보면, 어, 이분의 루트 오, 이분의 루트 오, 그 다음에 이쪽도 유리화를 하면 오분의 오분의 루트 오, 이 루트 오네. 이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를 좀 다시 좀 정리하면 t에다가 이게 루트 오를 뽑아낼 수 있네. 루트 오를 한번 뽑아내고, 어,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어. 어, 요것이 일이야. 근데 요거는 지금 오의 십분의 오 플러스 오분의 구다. 오분의 구. 그러니까 t 루트 오 거기에다가, 어, 십분의 십분의 구. 오의 십분의 십분의 오 플러스 사니까 십분의 구 해서 얘가 일이 된다. 그러므로 t가 나왔죠. t는, 음, 구분의 십, 구분의 십 하고, 어, 루트 오분의 일이네. 루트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유리화를 하면 십구, 오분의 루트 오 이렇게 되어서 이게 약분되니까, 어, 구분의 이 루트 오. 자, 이것이 t다. 어. 그러면 우리가 에스원은, 에스원은 t 곱하기 이티니까, 음, 이티 제곱이 초항이야. 음, 이티 제곱이니까 이티 제곱이니까 구분의 이 루트 오. 그거를 제곱한 거죠. 그럼 이에 이쪽에 팔십일에 사, 오, 이십이죠. 그래서 팔십일분의 사십이 초항. 어, 초항이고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자, 길이가 어떻게 줄었는지 길이의 비를 알아내면 되겠죠. 어, 길이의 비가 지금 어떻게 줄었느냐. 요 원래 큰 사각형에서 요 요거 일 대 이가 됐는데 요것도 일 대 이가 똑같잖아요. 그죠? 닮은 꼴인데 여기가 일이 요 변으로 줄었다 이거야. 어? 크게 봤을 때, 어, 그 다음은 여기 안에 있는 거니까 일이 얼마로 줄었다? 일이 길이가 얼마? t로 줄었는데 t가 아까 얼마였어? t가 구분의 이 루트 오로 줄었죠. 이거는 무슨 비? 길이비다. 길이비. 길이비고, 자, 이거를 제곱하면 일이, 음, 팔십일분의 제곱하니까 사, 오, 이십. 자, 이게 뭐다? 넓이비다. 넓이비. 넓이비가 되겠어. 그러면은 초항하고 우리가 넓이비를 구했으니까, 어, 전체적으로 S는 일 마이너스 공비 팔십일분의 이십분의 여기 초항 팔십일분의 사십, 요것이 이제 답이 되겠네. 자, 위아래다가 팔십일을 곱하면 얘는 사십이 되고 팔십일 빼기 이십이 되겠죠. 그러면 육십일분의 사십을 얻겠네요. 이게 답이야. 음, 답이 사 번 되겠습니다.